네, 근데 제가 <laughs> 문제를 이걸 많이 못 풀어가지고,
예. 아, 괜찮아요. 이거는 문제 푸는 것보다도 공부를 좀 같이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공부 어떻게 했어요?
네.
1주차.
네, 우선은 그 백지복스 관련해서, 네, 아, 네.
1주차. 네네. 맞아요. 백, 백지복습이 좋아요. 그거를 읽어야 돼요. 뭐 안, 읽고 그냥 필사도 좋아요, 선생님.
음,
그게 정리가 쫙 될 거예요, 선생님.
아, 맞아요. 그 강의 들으면서 되게 전반적으로 정리가 잘 되더라고요.
예. 어, 정리가 돼요. 네네. 그리고 이제 문제는 그냥 또 그냥 필사해도 괜찮아요.
네. 아, 네.
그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리면 정리가 엄청 될 거예요.
음, 네.
그거와 함께 이제 지금 유아교육과정 암기장 강의가 다 완강이 거의 다 됐거든요.
네.
유아교육과정 암기장 듣고.
네. 그 신체 부분 우선 들었어요.
예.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예. 신체, 이제 신체는, 신체 의사, 사회, 요게 제일 중요하죠.
네. 네. 아, 그쵸.
예. 네네.
<laughs>
그러면서 요거 들으면은 정리가 쫙 될 거예요, 선생님.
네.
네.
음,
어유 그래도 잘하고 있네요. 네. 그리고 저 만나서 뭐 시험지 이런 거 하는 거, 그거 하나도 신경 쓰지 마시고, 뭘 하다가 모르는 거 나한테 물어보시고, 그리고 만약에 할 말 없어서 빨리 끝나면 내가 다음에 또 만나주면 되니까.
아, 네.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. 그러니까 저한테 뭐 검사 받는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
<laughs> 네.
예. 그리고 이제 진짜 선생님이 답안지를 좀 쓸 수 있을 때, 그때는 이제 내가 또 그 첨삭도 또 충분히 해줄 테니까.
음,
예.
네.
지금은 일단 선생님이 제가 보니까 전체 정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
음, 아, 맞아요. <laughs>
근데 그게 전체 정리를 막 헤매면서 하면은 아무리 해도 정리가 안 되는데 지금 유아교육 과정 암기장하고 요 초단기하고 같이 병행해서 하면 너무 정리가 잘 될 거예요.
음, 네. 네. 음, 네.
예. 그러면서 또 이제 유아교육 과정 강의도 계속 늘어나가면은 아주 정리가 잘 될 거예요.
음.